이렇게 하니까 되게 긴장이 되네요. <laughs> 되게 카메라에 긴장이 돼서. 예. 네. <laughs> 명품입니다, 이거는. 예. 변하자, 실천하자, 품질 향상, 다온, 다온, 화이팅! 예, 안녕하세요. 저는 다온티앤티 대표 고필권입니다. 어, 이렇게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
질문 드릴게요. 다온티앤티, 예, 언제 생겼는지.
저희는 그, 한, 이 캠핑카 제작한 지가 한 십삼 년 정도 됐고요. 어, 처음에는 그 차박부터, 어, 버스, 캠퍼, 어, 그리고 각종 특수 차량부터 해서 좀 여러 가지 차종을 만들었습니다.
다운 티앤티가 본사는 인천에 있잖아요. 그 인천 주소지 한번 해주시고 이제 대리점 있으시면은 그쪽에도 한번.
음. 아, 저희는, 어, 인천에 본사가 있고요. 어, 인천 서구 북항로 백칠십칠 번 길 일일육입니다. 어, 본사에는 에이에스 센터, 어, 같이 운영하고 판매 같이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지사는, 어, 대구 엑스코 전시장에 그 로비에 저희 지사가 있습니다. 그리고 광주에는 김대중 컨벤션 거기 로비에 저희가 이제 지사가 있는데요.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지금 뭐 당, 당분간 지금 빠져 있는 상태입니다.
어, 다온티앤티는 무엇을 하는 업체인지 요거 보고 계속 말씀하시면 됩니다.
예, 예, 예. 저희는 그 캠핑카 제작을 주업으로 하고 있고요. 그 특수차, 아, 그리고 렌트업, 그리고 중고차 매매 상사, 예, 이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스타렉스 기반으로 해서 차박부터, 어, 그리고 포터 기반의 포터 기아 봉고 기반의 그 트럭 캠퍼, 그리고 카운티 버스, 그 커스텀으로 이렇게 제작을 많이 했었고요. 그러던 와중에 생산성이 좀 많이 부족해서 일체형으로 양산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저희 다온티앤티는 이 공장 자체가 일 층부터 사 층까지 한 이천육백 평 정도 되거든요. 그래서, 어, 이 안에서, 어, 모든 공정을 저희가 다, 어, 소화를 하고 있습니다. 이제 도장부터, 어, 쇼파, 그리고 용접, 뭐 여러 가지를 지금 한 곳에서 다 하다 보니까 좀 완성도가 좀 높은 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예전에 저희가 데칼 작업을 했었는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이게 좀 떨어지고, 어, 좀 자국이 남는 현상이 있어서, 어, 그거를 이제 좀 보완하기 위해서, 예, 자체 도장 부스를 만들어서, 예, 전체 도장을 하고 있습니다.
혹시 캠핑카를 제작하고 만드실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포인트가 있으세요?
아무래도 에이에스가 제일 중요하죠. 예, 그래서 저희가 첫째도 에이에스, 둘째도 에이에스, 셋째도 에이에스라고 생각을 하고 어떻게 하면 에이에스를 없앨 수 있을까, 예, 고민을 좀 많이 해서 어, 하나하나의 부품을 선택하는 데 굉장히 좀 신중을 하고요. 처음에는 우리가 좀 싸고 좋고 질 좋은 제품을, 부품을 찾기 위해서 좀 많이 노력을 했는데요. 결론은 그런 제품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뭐 검증이 되고 조금 비싸더라도 어, 좋은 부품을 구하기 위해서 저희가 좀 많이 노력을 하고 있고요. 어, 그 중에 하나로 어, 냉장고, 이제 비트리 프리고는 전 세계에서 거의 명품이라고 보셔도 되고요. 이게 지금 요트에 많이 지금 사용되는 부품이거든요. 그러니까 요트 같은 경우는 좀 많이 꿀렁거리고 울렁거리고 그러잖아요. 그래서 고장률이 많은데 거기에 지금 적화되어 있는 부품이라서 명품입니다, 이거는. 예. 저희가 찾아가는 에이에스를 시작한 지가 벌써 사 년이 되었거든요. 예, 초창기 때는 어, 에이에스도 많고 해서 저희가 다 전국으로 찾아가다 보니까 비용도 많이 발생되고 좀 뭐 정말 많이 힘들었는데요. 지금은 그래도 꾸준히 해온 결과 에이에스 발생이 많이 좀 줄은 상태고요. 어, 찾아가는 에이에스에 대한 우리, 어, 정착이 됐다는 게 참, 어, 큰 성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.
약간 민감할 수는 있겠지만 이거 대표님에게 결로란
아, 결로요? 아, 결로가 있으면 안 되죠. 이제 초창기 때는 저희가 이제 결로가 조금 있었어요. 있었는데 그게 이제 그 프레임에, 차량 프레임에 그 철 골조가 들어가다 보면은 어, 온도 차이 때문에 이제 결로가 생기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막고자 해서, 어, 저희가 한 오 년 전부터 허니콤이라는 신소재를, 어, 외국에서 이거를 저희가 발견을 하고 샘플을 받아서, 어, 샘플링 해보니 결로도 없고 방음과 단열, 어, 월등히 좋은 소재로, 어, 판명이 됐고요. 이 소재는 뭐 세계 각국에서도, 어, 인정한 제품으로 저희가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지금 나오는 차들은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은 결로가 없다고 보셔도 됩니다.
혹시 그냥 다온 티엔티라는 상호를 짓게 된 특별한 이름이 그냥 다온.
다온 티엔티는 다온이라는 게 이제 순 우리말로, 예, 모든 것들이 다 한 곳에 모인다라는, 어, 뜻이 있고요. 티엔티는 여행의 트렌드를 주도한다, 예, 그런 뜻으로 이제 티엔티 했습니다.
네, 본론적으로 들어가도 되는데 이 캠핑카 사업 어떤 뭐 하시다 보니까 여기까지 와 오셨겠지만 왜 하시게 됐는지, 여기까지 어떻게 왜 하시게 됐는지.
아, 예, 그렇습니다. 저희는, 저는 원래 통신업을 했었어요. 케이티에프 통신을 했었는데요. 음, 정책이 안 좋아져서 이제 통신업을 접고 취미로 이제 목공을 하다가 우연히 낚시를 갔는데 거기서 이제 트럭에서 이제 주무시는 분을 보고, 아, 저 우리도 이제 저런 그 트럭 캠퍼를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다 생각이 들어서, 어, 맨 처음에 이제 초기에 해외 자료를 좀 보면서 이제 만든 게 이제 트럭 캠퍼로 시작된 거죠.
어, 지금 모델이 굉장히 많았잖아요.
예.
네, 그 중에 특히나 애착이 가는 모델이 있어요.
아, 애착이 가는 모델은 아무래도 초기 양산품으로 나왔던 트럭 캠퍼, 어, 예, 거기에 좀 애착이 가지만은 많이 미흡했죠. 예, 문제도 많았고, 그래서 하나하나 지금 개선을 하다 보니까 지금의 이제 아클란까지 이렇게 온 것 같습니다.
이 캠핑카 업을 하면서 이 최종 꿈이 어떤 목표가 있으신가요?
음, 일단은 지금 그 제작 기간이 보통은 뭐 삼 개월에서 뭐 육 개월 이상 걸리는 경우가 좀 많이 허다하거든요. 근데 이거를 좀 생산 라인을 저희가 요번에 이제 스마트 공장 좀 도입을 해서 지금 시스템화를 지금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. 근데 이렇게 되면은 차를 먼저 저희가 어, 구매를 해서 양산을 태워서 소비자분들이 오셨을 때 바로 보고, 어, 그 자리에서 바로 구매를 할 수 있게끔 그런 시스템을 지금 구축을 하기 위한 예, 지금 노력을 하고 있고요. 지금 이천이십이 년 일월 달부터 어, 생산 계획을, 초기 생산을 지금 그렇게 하려고 계획은 잡고 있습니다.
요거는 또 조금 별개 문의입니다. 네, 이거 클린 캠핑이라고 들어보셨죠?
예.
클린 캠핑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.
어, 지금 사회적으로 이슈가 지금 많이 돼, 되고 있는데요. 어, 지금 뭐 일본, 가까운 일본 같은 경우에는 지정된 위치에서만 캠핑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지금, 어, 정해져 있거든요. 그래서 머지않아 우리나라도, 어, 그렇게 되는 시대가 올 것 같고요. 그리고 저희 그 다온티앤티 유저분들이나 에이에스 오시면은, 예, 클린 캠핑에 대한 그 스티커를 배부를 지금 할 예정에 있습니다. 그래서 같이 동참을 해서, 어, 클린 캠핑 문화가, 어, 좀 자리 잡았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지자체에서도 이 문제에 대해서는 좀 많이 고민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이제 고양시라든가 아니면 그 고성군, 그리고 대구 관광협회라든가 해서 같이 협업을 해서 인천시도 마찬가지고요. 그래서 해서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논의한 바가 있어요. 그래서 지자체에서도 좀 앞으로는 많은 지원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다온티앤티를 지금 수년 동안 응원해주는 그 유저분에게 하시는 한마디.
일단은 어, 저희 그 다온티앤티가 있기까지 고객, 고객분들이 있어서 저희가 이렇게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고 생각을 하고요. 어, 앞으로 이제 우리가 어, 제품에 대한 퀄리티를 높이고 에이에스 이제 사후 관리 더 집중을 해서 더 좋은 제품으로 어, 보답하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어, 기존 유저분들이 타시던 거를 저희 중고 매매 상사에다 넘기시고 다시 또 재구매하시는 경우가 지금 많이 늘어나고 있거든요. 그래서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더욱더 어, 더 노력하고 어, 제품에 대해서 예, 지속적으로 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다온티앤티를 많이 이용해 주셔서 어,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 더 많은 서비스와 품질 향상에 더 힘쓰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